다카포가 오늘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어서 오늘 퇴근을 하고 갑자기 숏컷으로 싹 잘라고 오고 뭔가 옷 스타일을 이런 맨투맨을 입다가 되게 멋진 옷을 입고 등장을 했어요. 다음 주에. 다카포가 바뀐 걸까요?
조금 더 딥한 이야기로 들어가서 제조에 관련된 이야기도 있었어요.
네.
적합한 제조사를 평가하고 검색하고 이런 능력이 있는지 방법이 있는지 질문도 들어왔거든요.
저는 정말 발에 불이 나게 뛰어다니면서 거래처를 다 만났어요. 좋은 거래처를 만들려면 발품을 팔아야 돼요. 결국 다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나한테 좋은 사람, 맞는 사람을 찾아가는 그 여정이 필요해요. 한 번에 만나는 경우도 있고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겪는 경우도 있어요. 저희 에코백 만들어주는 봉제 공장 같은 경우는 4번 만에 만난 공장인데 그 전에 너무 별로인 사장님들을 만나니까 이 사장님이 너무 좋고 훌륭하신 분이란 걸 알게 된 거죠. 근데 만약에 이 사장님을 처음에 만났다면 지금처럼 감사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뭐 인쇄 공장, 봉제 공장, 금속 공장 정말 오래된 거래처들이 있지만 이것 말고 처음 만드는 제품이 또 생길 거 아니에요. 오롤리데이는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다루니까. 그럴 땐 저도 똑같아요. 네이버에 검색해요. 초록창에다가 가방 제작을 할 거라면 가방 제작 공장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봐요. 그럼 여러 가지 글이 엄청 나와요. 거기서 일단 1차적으로 거르는 거죠. 거래처들한테 전화를 해요. 나의 이런 사양들을 얘기를 하고 이 정도에 됐을 때 어바웃 가격이 어느 정도로 진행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내가 사전 지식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 제품의 제작에 대한.
그쵸.
그럼 그걸 갖고 공장이 많은 촌을 가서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 보는 거죠. 어느 정도 내가 사전 지식이 있기 때문에 보이죠?
딱 보이는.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 아닌지. 저 같은 경우는 여자고 나이에 비해 좀 동안이기도 하고 <laughs> 지금보다 더 어렸을 때부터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가면은 그냥 대학생이 와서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맞아요.
약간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물론 처음에 우리 사업 초창기 때는 제품 수량도 뭐 100개, 50개밖에 안 만드니까 그렇기도 했지만 나중에는 뭐 1000개, 5000개 이렇게 만드는데도 딱 가면 어려 보이는 여자애가 왔네, 돈 안 되겠다. 태도가 딱 거기서 바로 티나요. 처음 인사 가서 안녕하세요, 저 이거 견적 좀 여쭤보려고 왔는데요 이러면 에 뭐요? 쳐다도 안 보고 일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 뭐 어떻게 하실 건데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 아, 그거 비싸요? 근데 비싼지 싼지는 내가 판단하는 거잖아요. 저를 다 이미 그 사이에 판단을 하는 거죠. 저에 대해서. 사장님, 비싼지 안 비싼지는 제가 결정해요. 그렇게 또 이렇게 얘기하면 당황하세요, 다들. 왜냐하면 맞는 말이잖아. 아, 뭐 그거 한 1,700원 해요. 1,700원이요? 싸네요. 저희 5,000개에서 10,000개 할 건데 그러면 얼마로 떨어져? 이러면 그때부터 이제 동공지진이 일어나는 거야. 갑자기 뭔가 태도가 바뀐다. 이러면 저는 그 사람이랑 절대 일 안 합니다. 보통 지금 저랑 거래를 오래 한 사장님들은 아직도 저한테 존댓말로 하시고 좀 많이 친해지신 분은 저도 약간 반말 존댓말. 사장님 식사하셨어? 약간 이런 거 제가 또 그런 거 잘하니까 그런 관계가 됐지만 정말 예의 바르시고 사람 대 사람으로 대해주시고 제가 오래 한 공장들은 가보면 공장이 정말 깨끗해요. 봉제 공장 같은 경우도 가면은 정말 엉망인 데 많거든요. 근데 우리 봉제 공장은 진짜 먼지 하나 없어요.
이것도 결국엔 저도 시행착오를 겪은 거고 발품을 팔아서 얻은 저의 재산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 뭔가를 만들고 싶으신 분이라면 저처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나와 정말 잘 맞는 거래처를 찾는 게 그게 재산이라고 생각해요. 자기 재산 본인이 만들면 더 애정이 가잖아요. 정말 좋은 사람 만나는 것도 안 좋은 사람을 만나봐야 알게 됩니다. 좋은 거래처를 찾는 방법은 보잘것없을 때에도 나를 정말 진심으로 존중하면서 대해주느냐, 그 사람의 인성, 그 사람의 인성이 올고 곧으면 제품도 올고 곧을 수밖에 없고 불량품도 확실히 적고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가 더 무르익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유념해서 거래처를 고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발품을 팔아라.
시간을 쏟아라. 쏟는 만큼 좋은 사람이 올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감리도 직접 보러 다니시고 테스트도 진짜 많이 진행하시잖아요.
네.
그런 것도 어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리라는 거는 제품이 만들어지기 전에 내가 생각한 머릿속에 있는 제품이 제대로 구현되고 있는지 가서 보는 거예요. 오후 6시 같은 컬러를 내가 머릿속에서 생각을 했어요. 데이터를 넘겼어요. 근데 막상 감리를 봤는데 거기서 사실 레드가 조금 더 들어가고 옐로우가 좀 덜 들어가고 이러면 컬러가 다른 느낌이 되거든요. 그걸 보러 가는 거예요. 가서 사장님 레드 올려주세요. 마젠타 뭐 올려주세요. cyan 내려주세요. 이런 요청을 하는 게 감리인데 그 요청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귀찮아하거나 태도가 불량이신 분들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오래 지속하지 못하죠. 그런 데랑은. 지금 있는 거래처들은 제가 요청하는 대로 해주시려고 하고 아 이거 어려워 하다가도 제가 에이 사장님 뭐 다 하실 수 있어요. 에휴 막 이러면은 사장님 에이 진짜 해줘야지 오롤리데이 거는 뭐 이런 식의 결국에는 관계 유지를 위해서 나의 태도도 정말 중요해요. 저는 공장 갈 때 빈손으로 안 가거든요. 항상 뭐 음료수를 사가던가 가다가 바나나가 보이면 바나나도 사가던가 과자 이렇게 사가서 공장에서 이거 미싱하고 계시는 분들 다 드실 수 있게 양 이만큼 사가요. 그게 사실 별게 아닌데 사장님한테는 되게 큰 거예요. 거래처를 자기 하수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저는 공장이 저보다 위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급해서 물건이 필요한데 이쪽에서 물건을 안 만들어줘. 못 팔아요. 아무리 잘 만들어도. 여기서 만약에 우리한테 너무 괘씸해서 물건을 완전 대충 만들어줘 버려. 거기서 힘들어진 건 결국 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저희 거래처, 공장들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이고 저한테 꼭 필요하신 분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그렇게 대해드리고 있어요. 그만큼 저한테 좋은 피드백이 오죠. 공장에서. 정말 우리가 급하다고 요청할 때가 있거든요. 사장님 저 이거 일주일 만에 꼭 주셔야 돼요. 진짜 안 주면 죽어요 라고 했을 때 해주시는 거. 그게 저랑 관계가 쌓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칼결제. 결국에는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고 나도 그만큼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고 서로의 관계에서 좋은 태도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롤리가 엄청 많은 부분을 신경을 쓰고 기획부터 제품 나오는 그 과정부터 판매부터 롤리가 안 하시는 데가 없잖아요. 지치지 않고 계속 일을 하시는 원동력도 있으실 것 같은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해서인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일 하는 사람 못 이긴다고 하잖아요. 저는 좋아하는 일을 해야지 동기부여가 되는 사람이고 일을 하면서도 작은 기쁨들을 되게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우리 직원들도 오롤리데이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태도가 다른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일을 정말 행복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게 저한테는 되게 큰 삶의 원동력이고 그 자체가 굉장히 행복한 일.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이 행복이 다 고스란히 전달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항상 직원들이랑 얘기를 해요. 우리 행복하자. 우리 행복해야 된다. 행복하려고 노력하자. 내가 하는 일 자체에 굉장한 보람을 느끼고 기쁨을 찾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한 삶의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해피어 분들의 반응이나 이런 것도
아, 그쵸. 정말 크죠. 제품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엄청 호응을 해주신다거나, 저희는 후기가 진짜 많잖아요. 좋은 후기가 계속 올라온다거나 꼭 좋은 후기가 아니더라도 아쉬운 피드백 같은 게 오더라도 저는 그거 애정 없으면 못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좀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애정이 있어서 하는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저희 브랜드를 더 좋은 브랜드로 만들기에 정말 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 후기 맨날 보거든요. <laughs> 매일매일 봐요. 매일매일.
새로 고침하면서
새로 고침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오롤리데이 꼭 눌러보고 댓글도 다 제가 직접 달고.
유튜브 댓글도 다 그런 것들이 다 원동력이 되는 게 아닌가.
<laughs> 그쵸 그쵸. 칭찬받는 거 좋아하니까. 채찍 싫어해요. 저는 칭찬. 적당한 채찍은 좋아합니다, 여러분. 내가 말한 채찍은 그거야. 이거 해! 저거 해! 약간 이런 거. 나를 뭔가 옥죄어 오는 거.
찌는 거.
그걸 싫어하는 거지.
6년 동안 오롤리데이를 이끌면서 많은 분들한테도 오롤리데이가 알려지고 대중적인 브랜드가 되고 특히나 찐팬이 많은, 마니아가 많은 브랜드가 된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브랜드를 만드셨는지 방법이나 그런 것도 궁금해요.
어떻게 처음부터 이 브랜드가 인기 있었느냐 물어본다면 제가 인스타 팔로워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솔직히 얘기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6년 전에 시작할 때부터 팔로워가 어느 정도 있었고 내 브랜드를 아는 사람이 그만큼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굉장히 시작점이 좋았고 더 거슬러 올라가서 왜 그 사람은 나의 팬이 되었고 꼭 팬이라고 사주는 거 아니거든요. 지인이라고 꼭 사주는 거 아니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나의 브랜드를 소비를 해줬느냐라고 한번 고찰을 해봤는데요. 저의 삶을 신뢰해준 것 같아요. 제가 선택하는 물건이나 뭔가를 고르는 안목이라던가 저라는 사람 자체를 신뢰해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사실 팔로워가 어느 정도 많아지고 이러면은 그 당시에 6년 전만 해도 저 정도 팔로워 되면 굉장한 인플루언서였어요. 시작을 할 때가 만은 안 됐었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 10,000 정도면 굉장한 거였거든요. 저 같은 사람들한테 브랜드에서 자기 물건 써달라, 홍보해달라라는 요청이 많이 들어와요. 그냥 써보는 거 이상 소정의 뭐 원고료를 주기도 하고 제품을 그냥 주기도 하고 비싼 제품을 협찬 같은 게 오거든요. 저는 진짜로 내가 궁금했던 제품이거나 내가 진짜로 잘 소개할 수 있는 제품 아니면 다 거절을 했었어요. 되게 좋은 조건에 오더라도. 그게 그냥 저에 대한 이미지라고 생각했어요. 어떤 제품이 왔는데 마음에 안 들 수 있잖아요. 그 제품을 그렇다고 너무 별로라고 얘기하기도 되게 힘든 부분이고 저는 또 마음에 없는 소리 못하는 사람이니까 돈을 주고 광고를 해달라고 해도 제가 성에 차면 안 했고 저랑 상관이 없고 돈을 주는 브랜드가 아니어도 제가 너무 마음에 든다면은 구구절절하게 그 브랜드를 제가 마케팅을 했어요. 저를 믿고 구매해 주셨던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롤리 추천이니까 한번 사봐야지. 그런 부분들이 다 만족스러웠던 거죠. 저를 믿고 구매했던 그런 제품들이. 그 사람들은 저의 소비하는 제품과 사용하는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생겼을 거고 당연히 제가 만드는 제품에 대해서도 신뢰도가 생겼겠죠.
그러니까 한번 사볼까? 라고 시작을 했을 거예요. 제가 퀄리티나 이런 거를 굉장히 신경을 쓰는 사람이고 퀄리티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이 한번 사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마움을 느꼈고 그 고마움에 보답해야겠다는 마음이 굉장히 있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정말 정성 들여서 포장을 해서 보냈어요. 습자지 포장이라던가 스티커라던가 그런 게 다 진심이 통하지 않았나. 구매를 해주신 분들에게 만족을 해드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고 만족을 하신 분들이 알아서 홍보를 해주셨던 거. 그러다 보니 입소문이 났고 입소문이 나다 보니까 점점 점점 대중적인 브랜드가 되었다. 처음에는 나의 팔로워부터 시작을 했다면 이제는 그 팔로워의 팔로워, 팔로워의 친구, 친구의 가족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퍼져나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때 우리 고객님이 얘기해줬잖아요. 좋은 브랜드는 고객이 마케터가 된다라는 말이 저는 정말 실감을 했던 사람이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대중적인 브랜드가 된 것 같아요.
오롤리데이도 꾸준히 지속적인 메시지를 쌓아 올려서 결국은 대중들이 환호하는 브랜드가 되지 않았나.
환호를 해주시고 있는 거겠죠? <laughs> 여러분 댓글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이어서 마케팅에 대한 질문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쵸.
사실 오롤리데이처럼 소규모 브랜드에서 할 수 있는 마케팅 전략이라든지 롤리만의 마케팅 전략이 있다면 약간 꿀팁처럼 알려주실 수 있어요?
네. 마케팅의 가장 쉬운 방법은 여러분들이 마케터라서 알겠지만 돈이에요. 돈 쓰고 광고 띄우고 키워드 광고하고 작은 브랜드에서 마케팅에 돈 쓸 돈이 어디 있어요. 그 사이에 차라리 제품을 개발을 해야죠. 더 좋은 제품을. 그러다 보면 유명한 브랜드는 점점 더 유명해지고 요즘 또 브랜드가 워낙 많으니까 그래서 살아남기가 점점 힘들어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소규모 브랜드에서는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되나요? 돈도 없고 뭣도 없는데 저는 대기업에서 할 수 없는 마케팅을 소기업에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기업에서 할 수 없는 거 뭘까요?
더 다정하게 말을 건넨다거나 피드백을 수용하고 소통하는 거?
고객이랑 얼마나 가까우냐. 대기업은 고객이랑 사실 가깝기가 힘들어요. 절차가 너무 많아. 그 과정에 사람도 너무 많고 유통업체도 많이 껴있고 그들을 할 수 있는 건 확실히 있죠. 자본력이 있으니까 자본력을 갖고 할 수 있는 마케팅은 누구보다 잘할 수 있죠. 근데 소기업에는 고객과 가까워지려면 충분히 가까워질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브랜드를 운영하는 저라는 사람이 저를 다 까고 인스타에서 활동을 하잖아요. 댓글도 주고받고 DM도 주고받고 그만큼 고객의 소리를 잘 수렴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나의 얘기를 더 잘 전달할 수 있다라는 얘기. 대기업이 할 수 없는 거, 고객과 가깝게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러면 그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겠죠. 나이가 들면 점점 친구들이 안 맞는 사람은 떠나가고 잘 맞는 친구들만 남잖아요. 어떤 친구들이랑 더 관계를 유지하고 싶어요?
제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뭔지 알고 취향이 맞는?
취향이 맞고? 저는 긍정적인 사람. 저는 밝은 사람이 좋아요. 우울한 사람이 싫다기보다 갖고 있는 게 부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항상 말을 부정적으로 한다던가 그러면 확실히 피로도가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 다정한 말을 건네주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이 사람의 취향을 저격해주고 이런 걸 잘하는 브랜드가 살아남는다고 생각해요. 특히 저는 이번에 코로나 시대가 오면서 절실하게 느꼈던 부분인데 점점 찐팬이 있는 덕후가 있는 브랜드들이 살아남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사실 단기간에 끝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앞으로 경제는 더 악화될 거고 소비는 점점 더 위축될 거예요. 세상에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브랜드를 선택할 거냐. 예를 들어 맨투맨을 살 텐데 맨투맨을 파는 브랜드는 수천 개, 수만 개가 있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예쁘면 여기서도 사고 저기서도 사고 했다면 요즘에는 이왕 하나 살 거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믿을 수 있는 브랜드에서 사고 싶다라는 개념이 점점 더 강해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마 정말 찐팬이 있고 덕후가 있는 브랜드들은 점점 더 결속력이 좋아질 거고 그러지 않았던 브랜드들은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요즘에 이걸 되게 느껴요. 더 고객들과 가깝게 소통을 하고 고객들의 마음을 더 알아차리려고 노력을 해야겠다. 이 사람이 우리에게 사랑을 느낄 수 있는 포인트를 많이 만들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정말 소규모에서 할 수 있는 마케팅이자 유일한 마케팅 창구, 많이 격변하는 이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소규모에서도 돈을 들여서 마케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한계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상세 페이지 하나를 만들더라도 조금 더 친절하게, 그냥 어깨 너비가 아니라 어깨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팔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센치인지, 소매통은 몇 센치인지, 암홀은 몇 센치인지. 솔직히 이거 하나 더 잰다고 시간이 많이 들진 않아요. 그래봤자 30초, 20초 더 드는 행위인데 그거를 생략하고 싶지 않아요. 이 사람이 궁금해할 만한 건 미리 다 얘기를 해주는 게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친절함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얼마나 더 친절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하는 게 우리가 살아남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또 꾸준히.
네, 꾸준히 초심을 잃지 않고.
그게 아마 저희 같은 소규모 브랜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마케팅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해피어마트 이야기도 살짝 해주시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해피어마트는 제가 작년 말부터 생각했던 오롤리데이의 넥스트 스텝이에요. 오롤리데이의 모든 것이 있는 곳, 모든 제품이 있는 곳. 그래서 우리가 슬로건을 뭘로 정했죠?
All about.
All about 오롤리데이라고 슬로건을 정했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오롤리데이 제품을 전부 다 한 번에 볼 수 있는 매장이죠. 저희가 입점돼 있는 데서 저희 제품을 모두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여기에서는 제품 판매뿐만이 아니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어떤 프로젝트들을 다양하게 시도해 보려고 해요. 사실 제가 마트라는 컨셉을 잡았던 게 마트에는 어떤 제품들이라도 들어올 수 있잖아요. 저희는 제품 굉장히 카테고리가 많고 앞으로도 더 많아질 거고 제품에 대한 욕구와 욕심을 담기에는 마트라는 게 굉장히 딱일 것 같다. 누구든지 마트에 갈 땐 편안한 마음으로 갈 수 있잖아요. 빈손으로 나와도 아무 문제 없고 즐거워지고 그런 곳이 저는 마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곳이 됐으면 좋겠다고 하는 생각에 마트라는 컨셉을 잡게 됐어요. 지금은 코로나랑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당분간은 예약제 시스템으로 운영이 될 거지만 앞으로 여기서 조금 더 오롤리데이스러운 행위들을 보여주고 싶어요. 아마 해피어마트에는 우리 제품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직접 만드는 것보다 콜라보를 했을 때 더 시너지가 날 것 같은, 예를 들어 스위치 파우치처럼 그런 제품들을 계속 콜라보를 할 예정이에요. 좀 더 다양한 제품들을 더 많이 보여줄 생각이에요. 저희 이제 식품 팔아도 돼요. <laughs> 이제 마트니까 그런 아이디어를 계속 우리 직원들이랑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어떤 제품이 더 좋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오롤리데이에서 앞으로 이런 제품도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브랜드랑 콜라보를 했으면 좋겠다 의견들 자유롭게 주시면 저희가 적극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롤리에게 물어봐주세요 제발 4편 기획부터 출시까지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음 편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